무엇이 있다.
A wealth of 수많은, evidence 증거. 수많은 뭐가 있다?
증거.
증거가 있다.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할게. 증거라는 명사는 추상명사다. 그럼 바로 that이 나오면 동격의 that일 확률이 매우 높아. 백 퍼센트는 아니야. 왜 가끔 관계대명사가 되기도 하거든. 근데 우리 결론을 나는 아니까. 무슨 격의 that이야? 동격의 that.
동격의
두 개 같다는 이야기야. 자, when절 다시 묶어. 요 접속사는 이따가 주어 동사가 나올 거야. when절 지나가고. 지나간다. 부모님, 선생님, 얘가 상사야. super, supervisor. 상사, 코치님들은 이거 숙어로 외울래 그냥? Are perceived as 이렇게 외울래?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외울래 그냥?
칸이 없네.
안 적어도 돼. as는 뭐뭐으로. 인식한다는 얘기야, 인식된다는 얘기야, 결론적으로. 인식된다고. involved는 관여, 관여되었다라는 말이 뭐냐면 내 인생에 관여했다 이런 느낌이야. 관여됐다는 얘기는 누구야? 선생님이야 부모님이 내 인생에 관여됐고 또 뭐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배려하고 있는. 하나는 이디가 붙고 하나는 뭐가 붙었어? 아이엔지가 붙었어. 이제 when절이 끝난 거야. 아까 선생님이 that에서 뭐 예고했어? 접속사 that 다음에 뭐가 나온다? 주어? 동사가 나올 거라고 예상했지?
동사.
그래서 얘가 주어 동사인 거야. what이어도 안 되고 which여도 안 되는 거야. that밖에 안 되는 거야.
네.
그리고 괄호를 닫을 거야, 이제.
네.
부모님과 어찌됐건 나보다 높은 사람들이 나의 인생에 관여되었고 나를 뭐 한다고? 배려하는 것으로 이분들이 뭐 되면 나한테 여겨졌을 때, 나한테야 여겨졌을 때 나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은 뭐 어떻게 느껴? 행복한 비교급. 얘도 뭐 좀 더라는 또 무슨 급? 비교급. 동기를 뭐 하게 된다? 부여받게 된다라는 거지. 부모님이나 어찌됐건 다른 사람이 내 인생에 관여되고 배려를 해주면 내가 뭐를 느낀다? 동기부여를 느낀다. 이런 글이야. 됐지? 그러나만 나오지 않으면 이, 글, 이 내용이 맞는 내용이야. It is not. 그것은 아니래. 선생님 it이 뭔데요? 어, that절 다. 앞문장이라고 적을까 그냥? 이 위에 또 앞문장 이렇게 적을까? that절, that절 다. 앞문장은 앞문장은 그것은 with power. 파워가 뭐라고? 권력을 갖고 있는 그 사람들 just니까 그 사람들만의 일은 아니라고. 즉 우리는 need to feel 뭐 해야 된다? 느껴야 한다고.
우리가 누군가를 소중히 여긴다고 느끼는 거야? 여겨진다고 느끼는 거야?
진다.
여겨진다고 느끼고. 존중을 준다고 느껴야 돼? 받는다고 느껴야 돼? 존중을 받는다고 느껴야 돼.
나오.
누구에 의해서? 또래와 직장 동료. 뭐 by 앞에는 피피 분사 이렇게 해도 되겠지?
네.
자, 따라서 자, 등장인물이 누구누구였는지만 볼까? 등장인물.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네 명이 나왔었지? 등장인물?
네.
그거여도 되고. 근데 꼭 그 사람들만이 아니었을 때 수직적으로 나보다 높은 사람 말고 수평관계도 누가 나왔었어? 또래와 직장 동료가 나왔어. 이해됐지?
네.
수직과 수평 다 나왔어. When 뭐뭐 했을 때. 자, 나에게 관여된 거, 나를 배려해 준 거, 이걸 대놓고 무슨 성이라고 부르고 있어?
관계성.
인간, 인간관계성. 인간관계성이라고 하는 것의 욕구가 is met, 뭐 되어졌을 때, 충족되어졌을 때. 욕구가 충족하다의 그 충족하다가 영어 단어가 뭐야? meet이야. 그 meet의 무슨 태인 거야? 수동태. 이해가 됐지? 했었을 때 뭐 된다 그랬더라? 뭐 받게 된다고? 동기부여 받고 행복하다 그랬지? 누군가 과- 나에 관여하면 관계성에 대한 필요가 충족되면 나의 무엇과 동기와 내면화. 내면화가 뭐지? 내 안에 자신감이 팍 들어오는 거야. 그걸 무슨 화라 그래?
네.
내면화라고 하는 거야. 이해가 됐지? 동기, 내면화. 누가 나한테 자극을 안 줘도 이제 나 혼자 할 수 있는 거야. 어려운 단어를 뭐라 그래? 내면화라고 하는 거야. 동기와 내면화가 뭐 되어진다? 자극되어진다. 자극되어진다. 조금 어렵다? 해석해 볼게. 제공된다면.
제공된.
쉬워, 어려워? 어렵지? 제공된다면. 어렵잖아. 그치? 쉼표 뒤에 무슨 구문이었어야 돼?
분사.
분사구문. 분사구문 접속사 생략된 거 if. 만약에 이거 할게, 이거. 이거 두 개 할게, 주어. They 한다고, they. 요거 두 개 are이니까 they. 비동사는 뭐 한다고 방금 그래서 내가 are. Provided 어쩌고 that절 이렇게 <laughs> 해석해 볼게. 관계성에 대한 욕구가 충족이 됐을 때 동기랑 동기부여의 동기와 내면화가 자극을 받게 돼. 만약에 제공을 받게 된다면. 자, 첫 번째 조건. 첫 번째 욕구가 뭐 됐을 때? 충족됐을 때. 이거 제공하는 거야, 제공받는 거야? 된다고 적었지만 제공 받았을 때. 제공받는 게 몇 번째야? 두 번째 이렇게.
번째.
제공하는 거야, 제공받는 거야? 제공받았을 때. 첫 번째 주어 누구? 자율성. 혼자 하라고, 혼자.
자율성에 대한 무엇과? 지원과. 자, 두 번째. 자율성에 대해서 내가 지원을 받았고 그걸 잘해. 그걸 뭐라 그래? 유능함. 유능함이 또한 어디에 있을 때? 거기에 있을 때. 이해가 된 거지? 자율성에 대한 지원을 해줘, 어른들이. 또는 내 친구들, 동료들이. 또 그걸 내가 너무 잘해. 자율성이 그곳에 존재한다라고 뭐 되어지면? 제공되어지면 동기와 내면화는 뭐 받게 된다? 자극받게 된다라는 거죠. 자, 첫 번째 조건이 뭐 충족? 관계성 충족. 두 번째 뭐? 자율성의 지원. 또 유능함. 요 세 가지 조건이야. 그러면 동기와 내면화가 자극받는다.
네.
이해가 됐지? 음, 가장 어려운 거 해결했어. 오늘 가장 어려운 거야, 이 문장이. 여기가.
네.
만약에 우리가 뭐 하고 있다면, 노력하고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 동기를, 동기를 주다. 다른 사람에게 동기를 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면, 애쓰고 있다면, 내가 뭐 해야 돼? 아까는 내가 뭐야? 배려를 받았지? 내가 배려를 받았잖아. 이제 내가 그 사람의 배려를 해주는 사람이어야 돼. 그러니까 나는 어떤 입장이야? 배려하는 관계인 거지. 오케이? 다른 사람을 동기하는 거. 우리 배려하는 관계가 중요한 뭐가 된다? 기반이 된다. 상대편한테. 위치. 어떤 것, 어떤 것. 시작할지. 의문사투라 그래 이걸. 어떤 것으로부터 어, 해볼게. 어떤 것으로부터 뭐 할지. 시작할지에 대한 중요한 기반이다. 아, 뭘 시작하는데? 인간관계. 이해가 됐어? 배려하는 인간관계는 인간관계를 시작하기 위한 어떤 것으로부터 시작할지로부터 오는 중요한 기반, 어떤 것을 시작할지에 대한 중요한 기반이 배려하는 관계다라는 거지. 요거 이해 잘 됐어? 한 번만 더 해볼게. 배려하는 관계, 인간관계가 중요한 기반이 된다. 오케이? 인간관계를 배려할 때 어떤 것으로부터 시작할지, 어떤 것에서 시작할지, 어떤 것에서 시작할지에 대한 중요한 기반이 배려하는 관계다라는 거지. 그럼 타인을 뭐 할 수 있다? 동기를 부여할 수 있다. 이해가 된 거지? 나도 똑같다고 입장이 바뀌어도. 우리가 뭐 하고 있을 때, 노력하고 있을 때, 누구 자신을? 우리 자신을. 얘는 다른 사람이었고 얘는 우리 자신이야. 똑같아 결론은. 할 때 doing things, doing things, doing things, doing things. 왜 자꾸 doing things 하는? 너무 길어서. doing things부터 어디까지? others까지가 can be의 뭐가 돼? 주어. 동명사 주어야. 동명사 구주어. 얘 일들이야, 일들. 일들. 많은 일을 하는 것. 어떤 일들을 하는 것. enhance. 뭐 시키기 위해서 별표? 강화시키기 위해서.
선생님 왜 얘만 별표치라고 하는데요? 니네가 내용을 앞에는 이해를 너무 잘했어. 잘한 내용 갖고 이거 맞춰보라고. 강화시키는지 약화시키는지. 자, 여기서는 뭐라 그랬지? 관계성. 얘는 무슨 성? 유대감, 유대감. 누구에 대한? 다른 사람과의 과야. 다른 사람과의 유대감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예, 위해서야. 위해서 많은 것들을 하는 것이 뭐하다? 중요하다. 내용 좀 다시 정리해봐, 얘들아. 마지막 정리해봐. 누구를 동기부여한다 그래서? 자신을 동기부여하려고 노력할 때, 내가 나에게 동기를 부여하려고 할 때, 누구를 위해 뭐를 하라고? 타인과의 유대감을 향상시키려고 많은 일을 하라고. 인간관계라고, 인간관계. 오케이? Crucial, 뭐하다? 중요하다고. 어디에? 그것에 장기적인 동기감. 동기가 생기는 그 동기감에 장기적인 요 단어도 별표. 무엇에 있어서? 지속. 내 내면의 동기가 지속되려면 무슨 관계가 있어야 된다고? 인간관계가 있어야 된다고. 지금 무슨 일을 많이 하라 그랬더라? 많은 일 하라 그랬지? 그럼 뭘 들어줘야 돼? 운동해, 전화해, 그리고 있어줘. 이게 많은 일들 아닐까? 음. So, 그렇다면 그래서 친구와 뭐를 하고 운동을 함께 해주고 전화해줘. 누군가에게. 콜이 누구에게 전화하다야? 여러분들이 뭐를 할 때, 가지고 있을 때 어려운 결정. 자, 이거 별표 치고. 선생님이 왜 별표 치라고 했는지 해석부터 하고 이야기할게, 얘들아. 해볼게. 여러분들이 해야 할, 어, 이거 해석 어떻게 됐어? 해야 할 형용사적 용법이야. 해야 할 어려운 결정을 가지고 있을 때 전화해줘. 사역동사 목적어 원형 아니라고. To라고.
네. 어디 보디?
별표, 여기 별표. 그래서 make 그럼 틀리는 거야. 선생님 사역동사인데 아니라니까? 해야 할 결정을 가지고 있다지 가지고 있다야. 그 다음 마지막 병렬 B야. 있어줘 돼요. 거기에 있어줘. 자, 거기에 뭐로 있어줘야 돼? 친구한테 무슨 목이 되어줘야 돼? 서포트, 버팀목이 되어줘야 돼. 나야 다른 사람이야? 다른 사람. 왜? 다른 사람들이 take take on이 한 단어야. 어려운 일에, 어려운 도전에 뭐 하고 있을 때? 맞서고 있을 때. 피하고 있을 때, 맞서고 있을 때야. 맞서고 있을 때 내가 버팀목이 되어줘.